헤드라인 뉴스입니다. 지난 이십팔 일 우리 군은 최근 대화면 주택화재에서 인명구조와 재산피해 최소화에 기여한 군청 공무원 두 명에게 평화도시 평창시민상을 수여했습니다. 사단법인 이효석 문학선양회는 지난 삼십 일 봉평면 사무소 메밀꽃 회의실에서 삼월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 차강 박기정 선양회는 봉평면 사무소 다솜관에서 차강 박기정 선양회 발전 방향 설정을 위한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삼십 일 평창 유나이티드 에프씨와 양평에프씨의 축구 경기가 홈구장인 진부체육공원 축구 경기장에서 열렸습니다. 우리 군은 지난 삼십일 일 방림면 농기계 임대사업소에서 신기종 농기계 연시 실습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우리 군 귀농귀촌협의회는 지난 삼십 일 이천이십이 년 일 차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우리 군은 사월 일 일 평창군 다함께 돌봄센터 대화점 운영을 위해 강원도 사회서비스원과 함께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평창군청 대회의실에서 지난 삼십일 일 재단법인 평창평화센터의 출범식이 개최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평화도시 평창군정방송 시작합니다. 지난달 평창읍의 반올림 빨래방의 문을 열었습니다. 세탁물에 어려움을 겪는 우리 이웃들을 위해 마련된 공간인데요. 반올림 빨래방이 어떤 모습으로 운영되고 있는지 자세한 모습 하유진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평창군 평창읍사무소 마당에 위치한 반올림 빨래방. 지역의 독거 어르신이나 장애인 등 취약계층에게 무료 세탁 서비스를 지원하는 곳인데요. 집에서 세탁하기 힘든 이불이나 담요 등의 대형 세탁물 빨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평창읍 빨래방은 우리 평창읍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주관으로 우리 반올림 수익금과 우리 지역사회 주민들이 기부로 이뤄진 사업이 되겠습니다.
집에 자식 되시는 분들은 밖에 많이 나가서 어, 생활을 하기 때문에 홀로 계셔가지고 이불 빨래 같은 경우에는 못하는 게 많습니다. 그래서 한 어, 사, 오 년 동안 이불 빨래를 어, 못하고 계속 어, 이불장에 어, 있는 것을 저희들이 어, 수거해서 어, 빨래를 할, 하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 이십사일 평창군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평창읍사무소 대회의실에서 반올림 빨래방의 개소식을 개최하고 문을 열었습니다.
빨래방 개소식은 평창읍 지역사회보장협의체의 활동 현황 시청을 시작으로 공로패와 감사패 수여, 빨래방 개설 경과 보고, 테이프 커팅 순으로 진행됐는데요. 반올림 빨래방은 이제 모든 준비를 마치고 지역 주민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평창읍사무소 마당에 자리 잡은 반올림 빨래방엔 컨테이너로 만들어진 시설부터 대형 세탁기와 탈수기 등이 설치되어 세탁시설로서의 운영 준비를 모두 마쳤습니다. 집에서 쉽게 할 수 없는 대형 세탁물을 맡기고 서비스를 받을 수 있어 우리 국민들에게 큰 힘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 수거 방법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 사십일 개리 이장님들, 그리고 새마을 지도자, 어, 새마을 또 부녀회 이런 분들이 이제 수거를 해 오시면은, 어, 저희들이어서, 어, 세탁 건조해서, 어, 저희들이 위원들이 한 삼십 명 정도 되고 있습니다. 그 위원들이 이제, 어, 전달은 위원님들이, 어, 조별로 나눠서 이렇게 해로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반올림 빨래방은 특히 지역의 업체와 독지가들이 컨테이너와 세탁기, 탈수기 등을 후원하고 지역 업체들이 재능 기부로 수도와 전기공사 등을 지원해 그 의미가 더욱 큰데요. 여기에 국민들도 십시일반 후원금을 모으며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따스한 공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우리 평창읍 주민들께서 그 빨래방 한다는 소식을 듣고 한 분 한 분 저희들에게 기부를 해주었는데, 사실은 이름을 또 밝히기가 뭐하니까 컨테이너도 기부해 주시고 또 전기시설, 상하수도 시설, 어떤 분들은 십 일씩 와가지고 기술 봉사도 해주시고 또 자재, 또 철강, 또 세탁기라든가 또 그 에어컨까지 많은 분들이 기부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빌려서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평창군 지역사회보장협의체 관계자는 반올림 빨래방 운영 소식을 접하고 흔쾌히 기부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린다며 반올림 빨래방이 지역 주민의 행복한 동반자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지원할 계획이고 어려운 이웃들이 좀 더 쾌적한 삶을 누렸으면 좋겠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반올림 빨래방은 이불만 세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빨래방 도우미들께서 직접 방문하고 우리 지역사회보장협의체 회원들께서 다시 방문함으로써 우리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을 더 관찰하고 더 어려운 분들을 도운 사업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한편 평창읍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지난 이천이십 년 또 다른 반올림 가게를 개점해 얻은 수익금으로 집수리와 도배, 영양 취약계층을 위한 한 끼 식재료를 제공하고 행복보험과 생활비를 지원하는 등 함께 사는 지역사회 구현을 위해 앞장서고 있습니다.
사회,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어, 어렵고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을 발굴하여 어, 빨래만 해드리는 게 아니고 저희들이 이제 그, 어, 집수리라든가 어, 뭐 노후된 주택이 있으면은 집수리도 해드리고 또 그 도배, 장판, 어, 요런 사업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빨래방이 지어지는 과정, 그리고 그 안에서 진행되는 일들까지 평창 반올림 빨래방을 이루는 하나하나엔 이웃을 위하는 마음이 모여 더욱 따뜻한 공간이 되었습니다. 평화도시 평창 하효진입니다.
지난 이십팔 일 우리 군은 최근 대화면 주택화재에서 인명구조와 재산피해 최소화에 기여한 군청 공무원 두 명에게 평화도시 평창시민상을 수여했습니다. 행정과 소속의 두 직원은 지난 삼월 십오일 대화면의 한 주택에서 연기와 불길을 발견하고 신속히 소방서에 신고했습니다. 또한 주택에서 잠을 자고 있던 어르신들을 구조하고 가스통을 치우고 수돗물을 이용해 불길을 잡는 등 이웃 주민들과 함께 초동 진화에 힘쓴 덕에 사고 발생 이십여 분 만에 화재를 진압할 수 있었습니다. 평화도시 평창시민상은 희생정신과 의로운 행동으로 인류평화를 실천한 군민에게 수여하는 상으로 지난 이천이십 년 태풍 마이삭 붕괴 직전 교량을 지나는 차량을 통제하는 등 선제적 대응으로 인명피해를 막았던 주민 여섯 명에게 최초로 수여한 이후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이에 군은 위험천만한 화재 현장에서 용기 있는 행동으로 소중한 생명을 구한 직원들에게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전한다며 이번 일을 통해 평창군민의 시민의식과 헌신적인 행동이 널리 알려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사단법인 이효석 문학선양회는 지난 삼십 일 봉평면 사무소 메밀꽃 회의실에서 삼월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회의에는 선양회 회원 서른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메밀꽃 단지 지원사업 정산, 이천이십 메밀단지 확정작업 진행 상황 등에 대해 보고했습니다. 이어 이천이십일 년 사업 및 결산과 이천이십이 년 사업계획 및 예산안 승인건 등에 관해 심의하고 구월 개최 예정인 효석문화제와 관련하여 논의를 펼쳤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 차강 박기정 선양회는 봉평면 사무소 다솜관에서 차강 박기정 선양회 발전 방향 설정을 위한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차강 박기정 선양회는 차강 박기정 선생을 기리고 선양하며 우리 지역의 역사를 발굴 계승하고 보존하고 지역 문화 창달과 지역 발전에 기여하고자 올 이월 창립됐습니다. 이날 세미나는 선양회 관계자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전용선 회장의 개회 인사를 시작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날 세미나에서 전보삼 만해기념관장은 기조발제를 통해 차강 선생은 평창과 강원도의 자랑이며 서화박물관 건립은 차강 선생의 정신과 이상을 담아내는 곳이라며 차강 선생의 예술정신과 항일 애국정신을 담아내는 스토리를 잘 만들어 강원도를 넘어 세계로 뻗어나가는 선양사업을 펼쳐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유성선 강원대 교수와 장정용 강릉원주대 교수의 발표가 이어졌고 마지막으로 곽영순 전도위원, 김범구 차강선양회 부회장 등이 참가하여 선양사업의 발전 방향을 주제로 토론이 진행됐습니다. 지난 삼십 일 평창 유나이티드 에프씨와 양평에프씨의 축구 경기가 홈구장인 진부체육공원 축구 경기장에서 열렸습니다. 지난해 삼월 창단된 평창 유나이티드 에프씨는 안홍민 감독의 지휘 아래 사 라운드 양평에프씨와의 치열한 접전을 벌였습니다. 이날 열린 경기에는 찾아가는 공연 프로그램과 다양한 경품 이벤트 등 군민이 축구 경기와 함께 즐겁게 관람할 수 있도록 다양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한편 이날 홈경기에는 사단법인 대관령 번영회가 평창 유나이티드 에프씨의 선전을 기원하는 후원금 오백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우리 군은 방림면 농기계 임대사업소에서 지난 삼십일 일 신기종 농기계 연시실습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연시기종은 승용 비닐피복기 두 조씩, 배추이삭기, 감자파종 및 수확기, 무인 트랙터 등 열 종 서른 대를 현장에서 평가했으며 이는 농촌 일손 부족을 해결하고 농산물 생산비를 절감하여 배추 재배, 양배추, 브로콜리, 감자 등의 경쟁력을 강화하고자 진행됐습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외국인 근로자 유입이 단절되면서 일손 부족 현상이 더욱 심해진 요즘 배추 이삭기 한 대가 일일 이천 평 정도의 작업이 가능하여 열 명에서 스무 명 정도의 인력 절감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향후 군 농기계 임대사업소에서는 지역 내 농업에 적합한 농기계를 다양하게 구입하여 임대해 줌으로써 농가의 농기계 구입 부담을 줄이고 인건비와 농산물 생산비를 절감하여 경제적인 우수 농산물을 생산할 수 있도록 추진할 계획입니다. 평창군 귀농귀촌협의회는 지난 삼십 일 이천이십이 년 일 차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봉평면 더 화이트 호텔에서 열린 총회에서는 회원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이십일 년 결산보고 및 감사패를 수여하고 귀농귀촌 정책설명회와 간담회 등 이천이십이 년 사업계획을 보고하고 의결하는 자리도 마련됐습니다. 이에 군은 지역사회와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귀농귀촌인이 되는 사업을 적극적으로 발굴하여 추진해 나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우리 군은 사월 일일 평창군 다함께 돌봄센터 대화점 운영을 위해 강원도 사회서비스원과 함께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은 방과 후 안전한 초등돌봄 및 아동 복리증진이라는 공동 업무를 효율적으로 수행하고 상호 협력 관계를 공고히 하고자 마련됐습니다. 한한기 평창군수와 원구현 강원도 사회서비스원 대표가 자리해 돌봄 대상, 운영시간, 사업 예산 등 다함께 돌봄센터 관리 및 운영 전반에 관한 내용에 대해 협약했습니다. 평창군청 대회의실에서 지난 삼십일 일 재단법인 평창평화센터 출범식이 개최됐습니다. 이날 출범식은 전 여성가족부 장관인 이정옥 이사를 비롯한 재단 관계자와 지역 유관기관 및 주민대표 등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재단법인 평창평화센터는 그간의 올림픽 스포츠시설 활용에 집중된 동계올림픽 유산사업을 다변화하고 유산사업의 공공성과 함께 전문성을 확보하기 위해 평창군 출연기관으로 설립됐습니다. 다음은 평창군에 장학금과 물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솔내음회 장학금 삼백만 원. 도움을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따뜻한 봄바람이 부는 사월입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봄꽃뿐만 아니라 봄향기 가득한 나물들도 나오고 있는데요. 봄나물은 각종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하기 때문에 체내 신진대사 기능을 촉진해서 몸에 활력을 불어일으킨다고 합니다. 이번 주는 이런 제철 봄나물로 건강 챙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평화도시 평창군정방송 이번 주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